골치 아픈 치수는 다 나왔고 이제 남은 건 여기입니다. 여기 일단 실을 치려면 기점이 어딘지 알아야 되겠죠. 160을 이렇게 드러나서 기점 잡기가 더럽습니다. 제가 왜 도면을 이렇게 그렸느냐, 기점 잡기 더럽게 하려고 이렇게 그렸죠. 뭐 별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보통 처음 시작할 적에는 거의 다 뜹니다. 일단 160 요 들어놓은 길이는 무시하고 철판 높이를 요 첫 단 높이를 175로 한번 놓고 봅시다. 요렇게 놓고 보니까 뭔가 감이 잡힐 것 같죠. 일단 아주 원론적인 설명을 하겠습니다. 계단 참으로 가는 계단, 이거는 콘크리트 두께 때문에 45mm를 밀어놨습니다. 그러면 바닥도 똑같이 45mm를 밀어야 두께가 맞겠죠. 그럼 어디서 밀어야 되느냐, 요 1500에서 270 간 다음에, 그죠? 여기서 270 더 간 다음에 여기서 45mm를 더 밀어주면 한 요쯤 되겠죠. 여기가 찾고 있는 기점이 아닙니다. 예, 여기는 아닙니다. 이렇게 되면 콘크리트 두께가 150이 넘어갑니다. 자, 보시죠. 첫 단부터 170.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뭐 이전 차이 정도야 뭐 신경도 안 쓰는 곳이 천지이긴 한데, 그래도 정확히 어딘지 찾는 방법은 알고 있어야죠. 그래야 응용을 해가지고 막 두께가 뭐 200이 되든지 얼마가 되든지 찾아낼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 45mm를 밀었습니다. 그러면은 요 어디에서도 45mm를 밀어줘야 되는데, 어디서 밀어야 되냐면, 우리가 찾고 싶은 기점은, 자, 여기가 바닥이라고 했죠 아까. 예, 요 밑에 있습니다. 요 밑에 땅속에 있어요. 자, 도면에 요 부분을 한번 봅시다. 요 부분. 자, 계단 참에서 요 상판으로 가는 계단 요 부분, 요게 힌트입니다. 자, 여기서 요 부분은 요 첫 단 시작점에서 45mm를 밀어놨습니다. 밀어가지고 콘크리트 두께를 맞췄죠. 자, 요 계단 참 요 부분을 갖다가 바닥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요 부분이 지금 여기 지면이고, 요 지면에서 요 콘크리트 두께가 15전이니까 15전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거기서 45mm를 밀었죠. 자, 이제 위치 알았으니까 하마드릴을 가지고 요 바닥을 15전을 깹니다. 정식 명칭은 해머드릴이죠. 단종 사무실이나 직영 창고 보면 한 대씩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요쪽 바닥을 깨고 있으면은 반장이 와서 묻습니다. 마고 있노? 그러면은 사끼리 실치려고 깨고 있다고 하면 반장이 지랄평 하고 있네. 많이 집에 가라 이럽니다. 바닥 깰 필요 없습니다. 자, 어떻게 위치를 잡느냐? 일단 네모도를 까는데요. 여기가 첫 단 시작점이죠. 땅에 닿는 지점은 요쯤밖에 없으니까 일단 자, 요렇게 네모도를 다 깔고, 그리고 보통 한 두 단 밑에 정도에서 자르니까 네모도를 한 요 정도, 요 정도. 그리고 여기는 안 깔죠. 예, 여기는 네모도 안 까는 부분입니다. 일단 여기서 여기까지는 한 540 정도 되는데 뭐 600을 줄 수도 있고, 뭐 그거는 뭐 엿장수 마음이죠. 뭐 계단 잡은 사람 보고 마음대로 하라 하면 뭐 마음대로 하는 거고, 뭐 치수 정해주면은 뭐 여기서 얼마 떨어져 가지고 막아라 그러면은 그만큼 네모도를 깔면 됩니다. 계단 참 아래 요 부분부터 그러니까 이 첫 단 높이도 175라고 쳤을 때 일단 폼을 붙이겠죠. 이렇게 인코너 붙이고 폼 한 두 장 붙이고, 그 다음에 요쪽에 나무로 제작해 가지고 일단 붙여 놓고요. 여기가 1250이죠. 여기서 여기까지. 그러면 한 단을 빼면은 980입니다. 그러면 980 쪽에 한 요쯤 되겠죠. 그러면은 뭐 다루끼라든지 합판 기슬이라든지 요런 걸 갖다가 이렇게 하나 붙여 가지고 여기서 160 들린 위치, 그리고 벽면에서 980 위치, 여기다가 2인치를 하나 딱 쳐가지고 여기 네모도 깔린 부분 1500, 요 밑에 쪽 바닥 쪽으로 실을 하나 칩니다. 요 실이 철판 밑에 부분이죠. 요 밑에 부분을 쭉 이어 놓은 겁니다. 자, 요 상태에서 평행하게 160을 내립니다. 이렇게 요 상판 끝지점 935에 또 2인치를 하나 치고, 여기서 실을 내려서 여기서 160을 재해 가지고 표시를 하고 고정을 시켜줍니다. 요 실을 갖다가 팽팽하게 잡아당기면 여기가 거푸집이 붙는 위치고요. 요 실 따라 경사 형태를 짜면 되겠죠. 땅 팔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라면은 요 첫 단에서 바닥에서 15전을 내려가 가지고 다시 45mm 밀어 가지고 요렇게 이어야 되는데, 이 땅 파면은 쫓겨나니까 일단 160을 들어 가지고 요 철판 밑으로 실을 갖다가 정확하게 한번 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대로 평행하게 실을 160을 내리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콘크리트 두께 자동으로 나오고, 그죠? 그리고 요쪽 기점도 물론 실에다가 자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오차가 있긴 있습니다. 이렇게 실을 갖다가 평행하게 내려 가지고 기점을 잡아줍니다. 그러면 완성이죠. 그런 다음에 요 두 단 밑에서 막는다. 그러면은 여기서 540 재 가지고 수평대로 놓고 이렇게 수평대를 갖다가 이렇게 세워 가지고 놓고, 자, 요 길이 재 가지고 땜빵을 하면 되겠죠. 제가 그린 도면은 첫 단이 마감 때문에 들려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계단 찬 부분에서 160을 들어 가지고 실을 치는데요. 자, 이 자리에 네모도가 깔려가 있죠. 그러면 바닥에서 160을 들어야 되니까 네모도에서 11전을 들어주면은 160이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아까 160 들어가지고 요렇게 실을 치는데 요쪽은 바로 고정하지 않고요. 그러니까 수평대 몸체에다가 수평대가 요렇게 있으면은 여기 이제 수직 보는 바이알이죠. 그러면은 요 끝에서 11전을 재가지고 이렇게 일단 먼저 히로시를 합니다. 히로시를 해가지고 여기다 딱 대요. 여기다 대고 여기 한 요쯤에 11전 히로시가 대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160 들은 실을 잡아당겨 가지고, 자, 네모도 위에서 잡는데 내려오는 실이 요 히로시한테 하고 딱 일치가 되면은 거기 딱 표시하고 못을 박습니다. 그래 가지고 쫙 이렇게 치면은 바닥에서 160이 들린 위치에 실이 쳐지겠죠. 그럼 아까와 같이 그대로 160을 평행하게 내려 가지고 실을 평평하게 치면은 경사형틀 실이 쳐집니다. 좀 복잡하죠. 예, 설명하는 것도 좀 복잡하고 실을 갖다가 이렇게 위아래로 두 번 치니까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뭐 오차 해봐야 뭐 얼마 안 되지만은요. 근데 좀 손이 좀 많이 가죠. 그래서 진짜 양심이 있으면은 요 처음 시작하는 계단은 요 끊어주는 위치랑 요 높이 요거는 치수를 찍어주는 게 작업자들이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 치수. 뭐 그러면은 여기 바로 위치 잡아 가지고 만들어 붙이고 요거 만들어 붙이고 해가지고 바로 실을 쫙 치면은 그러면 요 안쪽 거푸집은 바로 만들 수가 있죠.